이번에 캐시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하게 된 큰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캐시라는 거에서 내, 캐시라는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도 많겠지만은 뭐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전부 다 전공자도 아니고 뭐 저 자신, 저 자신도 그렇지만은 뭐 그래서 요번에 캐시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캐시를 알기 위해서 좀 이론적인 개념을 좀 알고, 알고 가야 되는데 그거를 몇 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 컴퓨터에서 메모리의 속도랑 용량은 반비례 관계입니다. 속-, 메모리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거를 처리하는 굳이 메모리뿐만 아니라 저장 매체도 보통 비슷해요. 예를 들면 하드디스크보다 에스에스디가 빠르지만은 에스에스디는 가격이 훨씬 비싸잖아요. 같은 용량이면은. 그런 것처럼 메모리도 빠를수록 엄청나게 가격이 올라가고 반대로 느리면은 좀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런 패턴이 있어서 데이터 저장 공간은 역할을 나눠서 쓰는 게 보통이에요. 속도와 용량에 따라서. 그리고 그거를 속도와 용량의 관계에 따라서 배열을 하면은 요렇게 피라미드 형태가 나옵니다. 이거를 메모리 hierarchy, 메모리 계층 구조라고 부릅니다. 먼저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거는 파레토의 법칙. 이탈리아의 경제학자 빌프레도 파레토가 자기 나라의 땅을 가지, 땅을 가진 사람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자기네 나라 땅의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이 패턴이 다른 곳에서도 여러 군데서 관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통틀어서 파레토의 법칙 또는 이 대 팔 법칙이라고 하고, 원인 중에서 상위 이십 퍼센트가 전체 결과의 팔십 퍼센트를 만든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앞서 말한 것처럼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전체 부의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가게에서 잘 팔리는 제품 이십 퍼센트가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거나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 또 언어에서도 자주 쓰이는 단어의 이십 퍼센트가 우리가 쓰는 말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그런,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패턴이 있는데, 그러면은 잘 생각을 해보면은 자주 쓰이는 이십 퍼센트를 가능한 한 빠른 데다가 몰아넣으면은 팔십 퍼센트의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거겠죠. 이제 슬슬 감이 오시기 시작할 겁니다.
어, 또 어려운 거 나온다.
예.
제대로 왔어. 제대로 왔어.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그래서 나오게 된 게, 그리고 또 나오게 된 게 컴퓨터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한 학자들이 발견한 원리 중에 하나가 이 데이터 지역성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자주 쓰이는 데이터는 시간적 혹은 공간적으로 한 군데에 몰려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얘기냐? 예를 들면은 for문을 돌리는 걸로 전부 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for문을 돌릴 때 보통 우리가 for문 돌릴 때 뭐 int 조건 변수로 int i는 영 하면은 그 i는 그 for문이 끝날 때까지 계속 사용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가리켜서 시간 지역성, for문이 끝날 때까지 계속 i를 쓰겠다. i를 쓸 가능성이 높다. i를 안 쓸 거면 안 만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 지역성, 시간 지역성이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보고요. 공간 지역성, 예를 들면 for문에서 배열에 접근한다고 하면은 그 배열은, 배열이라는 거는 메모리상에서 데이터를 계속 쫙 한 군데에 깔아둔 거잖아요. 그래서 그 for문에서 배열을 쓰면은 그 배열의 메모리 공간을 계속 쓸 거다 하는 거를 공간 지역성이라고 하고, 공간 지역성 중에서도 또 예를 들어서 array에서 영 번째 인덱스, 첫 번째 인덱스, 두 번째 인덱스와 같이 배열에 접근하면은 그거를 다음번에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인덱스에 접-, 아마도 접근할 것이다 하는 거를 순차 지역성이라고 따로 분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게 운영체제 관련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거는 실행이 되는 시간이고 이거는 메모리, 메모리 주소라고 보시면 돼요. 페이지 주소인데 메모리 주소라고 보면 되는데, 시간 지역성은 이렇게 한 페이지에서 계속 실행이 될 때 이거를 계속 쓰는 패턴이 쭉 나오고, 공간 지역성은 이렇게 한 시간에 쫙 몰아서 나오는 거고, 순차 지역성은 이렇게 사선으로 패턴이, 이게 까만 게 메모리가 사용이 되는 거고 하얀 건 메모리가 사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 순차 지역성은 이렇게 사선으로 시간 배열에 따라서 쭉 나가는 거, 이런 패턴이 나타납니다. 이게 캐시의 기본 이론적인 배경의 전부입니다. 자, 그러면은 공간 지역성을 가지고 한번 비유를 들어볼게요. 출근을 했어요. 책상 앞에 앉아있는데 사장님이 와서, 야, 넌 창고에 가서 이 종이에다가 종이 몇 장을 가져다가 도장을 찍어야 된대요. 근데 그 도장은 보안상의 이유로 책상에 묶여 있어요. 그래서 밖으로 가져가 나갈 수가 없어. 그런데 아무래도 눈치를 보니까 이거를 창고에 있는 모든 종이에 대해서 다 도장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창고의 모든 종이를 한 번에 미리 책상 안에 쫙 책상에다가 가져다 놓고 그거에 대해서 야, 너 작업해라고 하면은 바로 종이를 가져다가 딱딱 작업하면은 효율이 당연히 오르겠죠. 이게 바로 공간 지역성 개념의 활용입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딱 정확하게 시키는 대로, 정직하게 시키는 대로만 딱 한다고 하면은 종이 몇 장 가져와서 도장 찍고 도로 가져다 두고, 또 시키면은 그때 시킬 때 비로소 종이를 가져와서 도장 찍고 도로 창고로 가서 정리를 하고 또 반복하고, 이거는 완전 개삽질이죠. 그래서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작업이 시간이 지나서 결국 결과물은 똑같게 되겠지만은 그 효율성에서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캐시라는 영단어가 어떤 뜻인가를 사전에서 찾아봤어요. 원래 원문은 영어로 되어 있는데 영어 알아먹기가 좀 힘드니까 제가 번역을 해봤어요. 창조 번역입니다. 캐시라는 거의 뜻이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는 무언가를 저장했다가 나중에 신속하게 빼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거기서 원뜻이 되었고, 그게 나중에 컴퓨터 과학에서 이제 쓰이면서는 뜻이 조금 달라졌지만은 근본적인 본질은 뭐 비슷하다고 봐요. 캐시라는 거는 원본 데이터가 있- 있으면은 아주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에다가 자주 쓰이는 데이터를 저장할 공간을 미리 만들어 두는 거예요. 뭐 여기 캐시 공간은 상수 시간 등 낮은 시간 복잡으로 접근 가능한 곳을 상한다 저저 그러는데 쉽게 설명하면은 접근 시간이 원래 원본 데이터에 접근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해진 시간 안에 딱 넣으면은 바로 튀어나오는 그런 자료 구조. 예를 들면 자바에서는 hash, HashMap. HashMap은 딱 한 번에 집어 키를 집어넣으면 바로 결과물이 튀어나오잖아요. value가. 바로 그런 거를 사용한다는 뜻이고, 데이터를 달라는 요청이 들어오면 원본 데이터가 접, 있는 곳에 접근을 하기 전에 먼저 캐시가 있는 곳 안을 쫙 둘러봅니다. 그냥 키를 집어넣어 보는 거죠. 그래서 키가 만약에 없으면은 또는 너무 오래되어서 최신성을 잃었으면은 그때서야 원본 데이터가 있는 곳에 접근을 하게 되는데, 가져올 때 그 데이터를 아마도 다시 쓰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캐시에다가 그걸 복사를 해둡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다시 요청이 들어오면 그때는 바로 캐시에서 데이터를 꺼내오는 거죠. 원본 데이터가 있는데 갔다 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테니까.
그리고 캐시 공간이 작기 때문에 공간이 모자라게 되면 안 쓰는 데이터부터 삭제를 해줍니다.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은 이 최신성을 잃었다는 거의 기준은 이거 안 쓰는 데이터부터 삭제한다는 거는 그냥 만들, 그냥 만들어서 쓰면 되는데 너무 오래되어서 최신성을 잃었다 이런 거는 그 프로그래머가 직접 정해주는 겁니다. 나중에 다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캐시라는 패턴이 여러 군데서, 정말 여러 군데서 나옵니다. 예를 들면 씨피유를 볼까요? 현대 씨피유는 일 초에 수십억 건, 수십억 번씩 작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최신 씨피유가 뭐 사 기가헤르츠로 작동한다. 그 말은 초당 사십억 번 작동을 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아무리 빠른 기억장치도 씨피유의 작동 속도를 도저히 못 따라갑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캐시 메모리를 집어넣어줘요. 최근에 새로운 에이엠디에서 새로운 라이젠 프로세서를 출시를 했는데 이거를 발표를 하면서 인텔 프로세서랑 동급의 게임 성능을 제공한다. 예전에는 에이엠디의 프로세서가 게임에는 별로 안 좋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그거를 정면으로 치고 나왔거든요. 요번에 발표하면서 보니까 그거에 큰 기여를 한 것 중에 하나가 캐시 공간을 굉장히 크게 늘렸어요. 캐시 메모리가 원래 엄청 비싼 건데 그거를 뭐 발달된 최신, 최신의 미세 공정을 사용해가지고 엄청나게 캐시 메모리를 때려박은 게 이 게임 성능이 향상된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거기에는 그, 그 캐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도 들어갔고요. 그래서 에이엠디에서는 이렇게 늘어난 캐시 메모리를 아예 게임 캐시라고 이름을 붙여서 마케팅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봐도 캐시가 효율성에 중요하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걸 볼까요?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는 진짜 씨피유에 비하면 굉장히 느린 장치입니다. 한 십만 배 이상 느려요. 에스에스디가 빨라졌다고 하지만은 뭐 에스에스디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나 씨피유 입장에서 보면은 몇천 배, 몇만 배로 느린 거예요. 그래서 하드디스크 같은 데도 사용 효율을 늘리기 위해서 캐시가 들어가고요. 데이터베이스도 뭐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 위에서 돌아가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작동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캐시 개념이 들어갑니다. 제이피에이 요즘 우리가 배우고 있잖아요. 제이피에이도 영속성 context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도 보니까 실은 캐시 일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도 캐시 개념이 들어가고 하여튼 안 들어간 데가 없습니다. 유튜브를 볼까요? 유튜브는 메인 서버가 미국에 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근데 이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가는 국제 인터넷망은 사실 회선료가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그리고 용량을 늘리기도 어렵고요. 왜냐하면 해저 케이블을 깔아야 되는데 해저 케이블이 엄청나게 길어야 되니까. 그래서 용량을 늘리기도 어렵고 너무 비싸고. 그래서 구글은 각 통신사 안에다가 캐시 서버를 뒀어요. 구글 글로벌 캐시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거를 통해서 인기가 있는 동영상은 구글 메인 서버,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서버에서 한국의 통신사 서버에다가 직접 집어넣어 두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내에서 접속을 하면은 그 통신사의 서버에 먼저 접속을 해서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최신 그 인기 있는 동영상이 뭐 버퍼링이 걸리는 게 최소화가 되고 통신사 입장에서는 또 비싼 회선 비용을 낼 필요성이 줄어들고 그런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시스템을 가리켜서 씨디엔이라고 해요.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이게 씨디엔의 기본 원리인데 결국에는 캐시 서버가 곳곳에 있는 거예요. 웹 캐시, 우리가 웹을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니까 웹 캐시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죠. 네트워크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온다는 거는 어떨 때는 네트워크가 굉장히 느려질 때가 있어요. 요번에 저도 케이티 쓰는데 요번에 케이티가 인터넷이, 무선 인터넷이 굉장히 느려졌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느리다는 게 실감이 나고요. 그래서 웹브라우저는 웹페이지를 가져올 때 캐시 개념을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이미지 같은 거를 전부 다 자체적인 캐시를 둬, 캐시를 둬서 다음번에 접속할 때 이게 똑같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은 같은 파일이라고 하면은 그거를 재활용하도록, 적극적으로 재활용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웹서버 또한 웹서버에 요청이 들어오면 우리가 그걸 프로그래밍을 해서 보내줘야 되는데 만약에 결과물이 똑같다고 하면은 매번 그거를 씨피유를 써가지고 연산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물을 caching을 해줍니다. 이런 거를 응답 캐시라고 하고, 또 이와 유사하게 웹서버 앞에서, 웹서버 앞에서 응답을 캐시해두는 것도 있는데 이런 건 또 proxy cache라고 합니다. 브라우저 캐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은 브라우저 캐시는 사실 웹 프로그래머인 우리가 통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에이치티티피 서버, 어, 헤더에다가, 응답 헤더에다가 이거 캐시를 해라라는 지시자를 집어넣어 두면은 그걸 가지고 웹 브라우저가 caching을 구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파일은 caching을 언제까지 해야 된다. 이 파일은 caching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캐시의 유효시간 말고도 유효시간이 지난다 해도 그게 caching을 caching된 거를 무효화하고 다시 받아올 필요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별도로 etag라는 걸 쓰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caching 기간을 길게 잡았는데 그 사이에 웹페이지를 수정을 했어. 근데 caching된 파일이 있으니까 웹브라우저 상에서는 계속 옛날 버전의 파일들이 계속 나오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방법을 쓰느냐. 그 뭐 씨에스에스나 뭐 그런 거에 버전이 바뀌었을 때 그 버전 번호를 파일 이름 뒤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에이치티티피 헤더에다가 붙이는 거는 파일 이름이 달라지면은 무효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파일 이름을 바꿔 파일의 이름의 뒤에다가 이게 바뀌었다고 버전, 버전 번호라든가 뭐 다른 이름을 딱 붙여버려서 파일 이름을 바꿔버리면은 이렇게 캐시 유효 기간을 길게 잡을 수 있으면서도 뭔가 변경 사항이 생겼을 때 이런 거를 빨리빨리 바꿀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이런 브라우저 캐시 같은 경우에는 각 파일별로 그게 정책이 달라져야 돼요. 그거는 우리가 점차 배워나가야 될 내용이고요. 적어도 정적인 파일, static 파일이랑 동적인 부분의 caching 정책은 달라야 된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이거 말고 <clears throat> 웹에서 caching으로 많이 쓰는 게 Redis라는 거더라고요. 이거는 NoSQL 디비엠에스의 일종인데 제일 큰 특징이 모든 데이터를 메모리에 다 올려서 처리를 한다. 그래서 속도가 빠르다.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caching 용도로 많이 쓰고요. Redis라는 이름은 Remote Dictionary Server인데 여기서 dictionary라는 거는 자바 프로그래머 기준으로는 hash map, 그러니까 다른 일반적으로는 hash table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또 dictionary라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키 값을 바로 넣으면은 value가 바로 튀어나오는 그런 거를 메모리, 메모리가 큰 서버에다가 이런 걸 집어넣어두고 caching을 하는 거예요. 이런 뭐 메모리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재부팅할 때 데이터가 날아가지 않도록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한다거나 뭐 그런 특징도 있고, 또 이거는 caching용으로 자주 쓰긴 하지만은 일반적인 캐시와는 달리 일단은 디비엠에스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명시적으로 지우지 않으면은 자동으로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건 알고 써야 되고, 뭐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자료용을 지원을 하는 거는 또 알아두면 좋고요.
자바에서는 caching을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에이치 캐시라는 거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스프링을 배우는데 스프링에서도 쓸 수 있고 그 제이피에이를 쓰는데 제이피에이의 구현체인 Hibernate에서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알아둬야 될 거는 에이치 캐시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까 전에 메모리 계층 구조 이야기했잖아요. 그 메모리 계층 구조를 삼 단계로 나누어서 지원을 해요. 그리고 이것도 규모가 큰 caching을 하기 위한 기능들을 여러 가지 지원한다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제가 뭐 직접 써본 일도 없고 해가지고 거기까지는 뭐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것도 메모리에 캐시된 내용을 하드디스크에 기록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caching이란 거는 진짜 약방의 감초 같은 존재라서 데이터베이스에도 캐시가 있고 하드디스크에도 캐시가 있고 여기 Redis가 있고 이쪽에도 응답 캐시가 있고 인터넷을 통해서 웹페이지로 가, 웹브라우저로 가면은 여기에 또, 또 캐시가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서 다 쓰입니다. 캐시라는 패턴을. 제가 지금까지 한 설명이 좀 어렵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이 링크에 나와 있는 글을 읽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caching을 우유를 사는 슈퍼마켓에 비유를 했거든요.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은 이 번역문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